오월 삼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잠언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 힘쓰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일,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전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고되게 일하는 자는 식욕으로 말미암아 애쓰나니 이는 그의 입이 자기를 독촉함이니라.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꾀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무엇을 귀하게 여겨야 하는지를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금도 아니고 은도 아니라 지혜라고 말씀합니다. 지혜가 중요한 것은요, 잠언서가 일관되게 주장하는, 말씀하는 말, 내용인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지혜가 금보다도 은보다도 낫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악을 떠나고 정직한 사람으로 살게 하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단지 뭐 수치적으로 또는 음, 부의 상징처럼 여길 수 있는 금보다 또 은보다도 지혜가 낫다고 하는 것인데요. 지혜가 있어야 금도 벌고 또 은도 어, 자기 소유로 만들 수 있, 있고 뿐만 아니라 지킬 수도 있는 것인데요. 나아가서 어, 지혜가 우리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는 것, 귀를 기울이는 것, 그걸 지혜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단지 물질의 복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좋은 것을 준다고 하는 것, 좋은 것을 얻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십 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의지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하는 것. 오늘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백발은 영화로의, 영화의 면류관이다.
뭐 여기서 백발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가 하얀 그런 모습을 말하는데, 이제 백발의 노인, 노인이 되면 이제 뭐 우리가 멋진 머리카락을 가졌다라고도 말을 하는데, 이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백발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지 머리가 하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젊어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발견하고 어, 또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간 사람의 모습을 그렇게 백발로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산 사람의 결과가 무엇일까? 오늘 영화의 면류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름다운 삶을 하나님께서 이 지혜를 지킨 자에게 그렇게 허락해 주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혜를 귀하게 여겨야 좋은 것을 얻습니다. 은보다도 금보다도 지혜를 귀하게 여기고, 또 우리가 지혜를 귀하게 여길 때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복을 받는다고 하는 것. 오늘 그것이 바로 백발의 사람에게 영화의 면류관이라고 말하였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쫓아 또 지혜를 따라 또 지혜의 결과물인 영화의 면류관을 얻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지혜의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또 지혜를 따르는 지혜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혜로운 자가 하나님을 경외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교만하지 않고 또 입술도 주장하셔서 주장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살 수 있음을 또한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지혜자에게 주신 영광의 면류관이 있다고 하신 것을 말씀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젊었을 때부터 또 어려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고 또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수 있는 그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구할 것은, 추구할 것은 금도 아니고 은도 아닌 먼저 지혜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영화의 면류관 얻는 백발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